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는 말이 있다. 하지만 자신도 고생했으니 상대방도 똑같이 고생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아무런 발전이 없다. 돕는다는 것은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해봐라 가 아니다. 옆에서 같이 해주다 보면 자연히 그 사람도 할 수 있게 된다. 행복의 길은 뒤를 돌아보면 생긴다. 즉 행복의 길이 먼저 있는 것이 아니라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라고 말하면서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바로 행복의 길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우리는 행복의 길을 만들어 간다. 그리고 내가 걸어온 행복의 길을 현재 다른 사람들이 걷고 있다. 물론 나도 고생은 했다. 다만 그것을 고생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을 뿐이다. 무슨 일이 있어도 젠장, 왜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나는 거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다. 그리고 앞으로도 절대 그렇게 생각